안녕하세요. 루츠 커뮤니티입니다. 팔월 십사일 필리핀의 간추린 뉴스와 코로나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팔월 십삼일 집계된 총 확진자는 십사만 칠천오백이십육 명이고 추가 확진자는 사천이 명입니다. 이 중 이천사백사십오 명이 메트로 마닐라에서 발생했습니다. 보건부는 코로나 발병 클러스터 천백칠 개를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신규로 예순아홉 개가 추가되었는데 추가된 클러스터는 메트로 마닐라 열일곱 개, 리전 포에이 열일곱 개, 리전 파이브 열세 개, 리전 세븐 네 개, 리전 나인 네 개 등입니다. 클러스터란 한 집에 두 명 이상의 환자가 있거나 한 개의 시에 두 개 이상의 barangay가 확진자가 많이 나온 경우입니다. 몇몇 청소년들이 온라인 수업에 인터넷에 연결할 모바일 기기가 없는 친구들을 돕기 위해 앞장을 섰습니다. 이를 본 다이앤 레이즈는 아유다 페니콰엘라라는 페이스북 그룹을 만들어서 기부자와 친구들을 연결해주고 있습니다. 십팔 세 이상만 참가할 수 있습니다. 미성년 학생은 부모님을 통해서 가입이 가능합니다. 안전성의 문제가 제기됨에도 불구하고 러시아에 있는 필리피노들은 러시아 코로나 백신 스푸트니크 브이 임상실험에 참여하게 됩니다. 러시아 필리피노 모임의 리더인 니코 카스토르는 이 임상실험에 참여하게 되어서 흥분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일부는 아직 안전성이 확보되어 있지 않다고 여전히 걱정하기도 합니다. 야당의 레이라 드리마 상원의원은 군대를 지역사회 격리에 투입하려는 대통령의 계획은 반헌법적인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대통령이 아마도 헌법을 읽어보지 않은 지 오래된 것 같습니다. 만약 무법적인 폭력, 반역, 침략이 있을 시 군대를 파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도주의적 활동을 위한 군대 파견은 없습니다. 그러면서 수술을 위한 정밀한 도구가 필요한 시기에 대통령이 망치를 사용하려고 한다고 빗대었습니다. 퀘존시티에서 칠십 개의 건설 현장이 보건수칙 미준수로 공사 중지 명령을 받았습니다. 이 중 여덟 곳은 스태프 중에 확진자가 있어서 중지되었습니다. 이민국은 퀘존 지역에서 불법 온라인 게임과 관련하여 체포된 중국인 칠십오 명을 팔월 십이일 추방했습니다. 이들의 추방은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계획되었지만 코로나 사태로 계속 지연되었습니다. 메트로마닐라 시장단의회의 의장인 에드윈 올리바레즈 파라냐케 시장은 메트로마닐라에서 코로나 확진자 수가 감소한다면 지이씨큐로 전환할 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파라냐케는 팔월 사일 당시 팔백칠십육 명의 확진에서 현재는 육백오십일 명으로 줄어 있습니다. 지난 월요일 델핀 로렌조나 국방부 수장은 메트로마닐라가 지이씨큐로 전환할 준비가 다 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팔월 십칠일에 메트로마닐라와 주변 지역에 대한 격리 조치에 관한 결정을 대통령이 발표할 것입니다. 팔월 십오일이면 엠이씨큐 이후 어떻게 진행해 나갈지 준비가 마쳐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루츠 커뮤니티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